안녕하세요. TVSTAR UK입니다. 자, 강화도 가는 길인데요. 핫플레이스 조양방직. 자, 입구에 들었으면 오른쪽에 아주 넓게 주차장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평일이라서 뭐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주차 공간은 아주 넓게 있었습니다. 바로 카페 입구가 나옵니다. 네, 옛날 우체통도 보이고 여기 조양방직이라고 써있죠. 아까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삼십삼 년도에 방직회사들이 많이 생기고부터 그 이후로부터 쇠퇴하고 많이 없어졌다고 하네요. 자, 카페 입구 아직 뭐 눈이 좀 내려서 이렇게 있는데 저 마네킹 <laughs> 들어올 때 좀 마네킹이 저렇게 있어갖고 좀 깜짝 놀랐어요. 네, 양쪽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그 오른쪽에 지금 이렇게 카페 들어가는 입구인데 먼저 바깥을 한번 둘러보고 그 다음에 카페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옛날에 그 공장, 방직 공장 틀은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뭐 골동품이나 뭐 옛 추억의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저렇게 말 타는 것도 있고, 예, 공중전화 박스, 뭐 이렇게 자전거, 뭐 이렇게 있어요. 이 트랙터, <laughs> 이게 트랙터를 이렇게 전시해 놨는데 한번 이렇게 올라가서 봤는데 그냥 뭐 트랙터더라고요. 네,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참 옛날 트랙터죠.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이게 뭔가 하고 들어가 봤는데 화장실이었어요. 화장실, <laughs> 화장실을 이렇게 전시장으로 네, 이렇게 바꿔놨더라고요. 어, 예수 탄생 뭐 이런 것도 <laughs> 있긴 한데 화장실에 저렇게 해놓은 게 조금 <laughs> 아무튼 네, 전시가 돼 있었어요. 밖으로 나와서 보면 이렇게 무슨 테마파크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 건물 사이에 깜짝 놀랐어요. 저기 보니까 뭐가 있냐, 엘비스 프레슬리가 있어갖고 <laughs> 아무튼 저렇게 작은 공간도 활용했다는 게 아이디어죠. 네, 이게 이천십칠 년에 그 여러 그 공장, 뭐 단무지 공장도 하고 무슨 공장도 하고 하다가 이천십칠 년에 뭐 지금의 지금 카페 하시는 분이 인수해서 일 년 정도 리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부터 네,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뭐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.
뭐 약간 예술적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이렇게 여러 조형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이런 카페, 카페가 통유리로 저 안쪽에 이렇게 보이고 지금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보이는데 이게 다 카페예요. 이제 외관을 좀 둘러보고 안에 들어가서 네, 설명을 좀 드릴 건데, 이렇게 통유리도 있고 기본 틀은 이 방직 공장 그대로 남아 있어 갖고 밖에서 보면 아, 안이 상상이 좀 많이 안 갔어요. 뭐 어떻게 돼 있나. 그래서 이렇게 외관은 좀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좀 겨울이라서 좀 쌀쌀하긴 한데 이제 봄이나 여름 되면 아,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가 핫플레이스라고 자꾸 사람들이 많이 해서 정말 저는 카페 같은 데를 별로 안 다니는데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좀 독특하더라고요. 이 조경이나 뭐 이런 조형물 만들어 놓은 거 이런 것들이 참 독특한 모습을 갖고 있었어요. 아까 입구에 들어오는 입구에 카페 입구가 있습니다. 저 카페 입구에 가서 이제 주문을 하고 그 주문을 한 사람만 그 안에 들어올 수 있다고 이렇게 그 문구가 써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안에 조양방직 이렇게 써 있는 안에 들어가서 주문을 하고 이제 실내로 이, 이, 이어지는 통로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쪽으로 네, 지금 들어왔어요. 실내. 아, 나 실내에 들어오고 너무 놀란 게 너무, 너무, 너무 예뻤어요. 어, 물론 이런 조명도 그렇고 채광도 그렇고 아, 참 너무 신기했어요. 이게 방직 공장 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여기다 어, 조명하고 이 소품들을 많이 갖다 놔서 아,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어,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층 계단에 자리를 잡고 일단 둘러보려고 이 층에 먼저 올라갔습니다. 네, 저 앞에 보이는 테이블에 제가 자리를 잡았어요. 이 창문도 옛날 그대로 모습, 그리고 이런 그림들, 그리고 의자, 테이블 이런 것들이 어, 앤틱하고 뭔가 독특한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왔습니다. 그리고 뭔가 이렇게 틀에 맞춰서 이거 조화를 이루려고 둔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뭐 기린, 얼룩말 뭐 이런 모형들도 창에 이렇게 놔두고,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예뻤어요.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아, 정말 조양방직 이 카페를 좋아하는 이유를 알, 알겠더라고요. 제가 자리를 이렇게 잡아놓고 저는 뭐 사실 음료나 뭐 이런 <laughs> 거에 관심은 있지는 않고 음료값은 그렇게 싸진 않았어요. 한 칠천 원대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실내를 한번 보기 위해서 지금 자리를 잡고 내려오는 길이에요. 자, 조명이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. 정말. 아, 여기는 아까 들어오는 입구였고 여기는 나가는 출구 쪽인데 벽에 이렇게 그림들, 소품들로, 어, 꾸며놓고 이 조명을 적절히 잘 쓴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태극기도 있고 이 스테인글라스라고 그러죠. 성당에 가면 스테인글라스라고 하는데 그것처럼 약간 이쪽 왼쪽에 보이는 창을 파랗게 파란색으로 하-, 하고 지금 십자가, 네, 십자가를 이렇게 쭉 걸어놨어요. 그래서 약간 이 성당의 가-, 느낌 이런 것을 좀 성모마리아도 있죠. 네, 이런 느낌을 약간 넣고 지금 이쪽 왼쪽에 보이는 데가 여기 저쪽 그 이제 우리가 음료를 다 먹고 나면 이제 반납하는 쪽이고 나가는 쪽, 반납하는 쪽, 그리고 또 왼쪽에 이어지는 여기는 또 공간이 있어요. 보면 어, 이렇게 아까 우리 밖에 외부에서 보였던 그 창, 그리고 이쪽은 남자 화장실이 있는 쪽이고 이렇게 통로가 이렇게 있어서 뭐 자리를 내가 이제 창 쪽을 좋아한다 그러면 이쪽, 네, 그리고 실내를 좋아한다 그러면 반대편 쪽, 뭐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사람들이 생각보다 조금 있었어요. 평일인데도. 여기 보면 뭐 동양화도 있고, 이 후라이팬에 <laughs> 후라이하는 거, 그리고 이렇게 장난감 소품들, 모든 것이 어떤 거를 오마주를 한 건지 몰라도 아, 현대, 미래, 뭐 키덜트, 뭐 하여튼 모든 것이 다 섞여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참 독특했어요. 이거를, 어, 디자인 하신 분의 이제 생각이 어떤 건지 좀처럼 읽혀지지가 않았어요.
아, 이게 정말 강아지인 줄 알았더니 인형이었어요. <laughs> 하여튼 이 독특한 구조, 그리고 이 채광, 그리고 이 조명 색깔 참 독특했어요. 그리고 뭐 방직 공장에서 쓰던 물건들, 아니면 뭐 골동품들, 저런 뭐 옛날 전화기, 여기서는 아주 옛날 거부터 뭐 지금 현재 거까지 많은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데 그 조화가 나쁘지 않아요. 뭔가, 아, 뭔가 뭐라고 할까? 뭔가가 시간 틈새에 낀 것 같은 그런 느낌? 뭐 그런 게 좀 있어요. 기린 좋아하는데 기린 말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아, 여기가 독특했어요. 의자를 놓고 이 반대편에 그 보면 아까 방직 공장에서 일하던 그 테이블이 아주 일직선으로 길게 있거든요. 네, 그것을 저 지금 보이는 테이블 길게 있는 거, 그것을 전부 다 그냥, 어, 사람들이 앉아서 즐길 수 있는 그 테이블로 뭐 리모델링 해서, 어, 하여튼 독특해요. 아, 이런 모든 게 그냥 조화가 좀 잘 이루어졌다고 해야 할까? 이런 느낌은 처음 받았어요. 진짜로. 카페 뭐 이런 거, 이런 컨셉 뭐 그런 것들도 있다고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뭐 다녀본 뭐 시설들에 비해 아주 독특했어요. 자꾸 똑같은 <laughs> 얘기를 반복하긴 하는데, 아니 이게 여기 있나? 뭐 이런 느낌, 뭐 이런 걸 지금 왼쪽에는 그림인데 이 방직공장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그 할 당시에 그 흑백 사진을 이렇게 전시하고 있어요. 지금 이 공간은 아이들을 위한 공간인 것 같더라고요. 보면 여기 좀 그 장난감 같은 거, 그리고 말 타는 거, 뭐 이런 거, 이런 것들을 많이 전시해 놨어요. 이 공간은. 이게 아무렇게나 막 놔둬서 조화를 이룬다고 하기에는 뭔가가 잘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. 이거 회전목마 타는 그 말이잖아요. 야, 드럼통이 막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데 저기 나무도 있고, 아, 두더지 게임 하는 것도 있고, 야, 진짜 예전에, 지금은 볼 수 없었던 예전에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타임캡슐에 담겨져 있는 것처럼 스티커 사진 찍는 기계도 있고, 미니 포켓볼, 뭐 사진, 이렇게 사진 찍는 공간들. 여기서 보면 이 지금 위에 조명 이렇게 있는 게 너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지금 원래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있는 건가 아니면 새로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조명이 저기에 잘 조화가 이루어지고, 어, 소파나 뭐 이런 거 놓은 게 참 잘 놔둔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 회전목마 말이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 그런 말들이 정말 많이 있었어요. 아이들과 같이 요즘 못 가는 카페들이 많은데 여기는 아이들하고 같이 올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이들도 부모님이랑 같이 많이 오고, 위에 카약도 있고, 아, 엄청 큰 곰돌이, 곰돌이 인형. 네. 피아노도 있고, 지금 액자들이 많이 있어요. 보면. 아, 이 수많은 액자들을 다 어디서 구했는지는 참 모르겠는데, 뭐 피아노도 이렇게 있고, 아무튼 이 공간은 좀 나이가 어린 친구들을 위한 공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밖으로 나오면 각자의 테이블들이 이렇게 있고, 지금 이제 중앙으로 이렇게 가면 저 왼쪽으로 길게 이렇게 뻗어져 있는 게 옛날에 여기 조양방직에서 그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 앉아서 근무하시던 분들의 테이블이라고 하네요. 그거를 지금은 이제 커피숍으로 바꿔서 이제 손님을 위한 긴 테이블로 이렇게 만들었는데, 아, 아이디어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를 다 없애고 새로 만들 수도 있었는데 이것을 디자인적으로 살린 것은 아주 잘한 것 같아요. 그 디자인적으로 아예 일관성이 있잖아요. 그리고 되게 예뻐 보이고 완성도가 아주 높은 참 잘 만든 카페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조양방직을 둘러보았는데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케이였습니다.